를 이용해서 농사를 짓고
땀을 흘리는 농부의 마음은 어느새 사라지고 잡초만 무성한 텃밭.
4단계예요, 이거는.
인내심을 갖고 정성껏 농사를 지어 풍성한 결실을 찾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돈과 바꿀 수 없는 열심히 땀 흘린 자들이 누리는 행복. 흙에서 생명을, 사람에게서 따뜻함을 배웁니다. 1년 내내 땅에서 땀을 흘린 도시농부의 이야기가 또 다른 생태 공동체의 대안을 제시합니다. 풍신난 도시농부 이근희 대표가 전하는 생태적 삶, 그 특별한 이야기. 지금 바로 출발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미영입니다. 도시에 살면서 농사를 짓는다는 것, 말처럼 쉬운 일은 결코 아닙니다. 그리고 농산일 자체가 단순한 여가 생활 이상의 많은 것을 요구하기 때문에 참으로 어려운 것이기도 하죠. 그런데 요즘에는 도시 근교의 텃밭을 찾는 인구가 계속 늘고 있다고 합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흙을 일구면서 찾는 의미가 많기 때문이겠죠. 자기 자신을 위로하고 또 치유할 수 있는 능력, 흙이 갖고 있기 때문일 겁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 도시농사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고요. 도시농부로서 살아가는 모든 것, 그리고 그 재미에 대해서, 즐거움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보농장의 이근희 대표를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제가 이제 도시 농부로서의 즐거움이라든지 이런 얘기를 드렸는데 사실은 여러 가지 어려운 점도 많으실 것 같아요. 오늘 솔직한 많은 얘기를 들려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우보농장이에요.
네.
어떤 이름이고 어디에 있는 것인지 간략하게 소개를 해주실까요?
우보농장은 제가 이전에 농사를 처음으로 공동체로 시작할 때 카페를 하나 만들었어요. 풍신난 도시농부들이라고 해서, 예, 인터넷 사이트에, 예, 카페로.
인터넷 사이트의 카페죠.
그게 이제 공동체 4명이 시작을 했었는데 한 텃밭에서 거기에 이제 제가 카페 닉네임을 우보라고 정한 거죠. 그냥 그때는 별 뜻 없이 그냥 우보 뭔가 있어 보인다 그래서 우보라고 정했는데, 예, 그게 이제 어리석은 걸음.
네, 네.
<laughs> 그리고 또 풍신난 도시농부들이라는 풍신난이라는 용어가 있잖아요. 풍신난, 그게 잘 모르실 텐데 일반적인 사람들은 그 풍신난이란 뜻이 약간 좀 열의가 있고 뭔가 열심히는 하려고 하는데 항상 좀 부족한, 예, 2% 부족한, 예, 그런 뜻을 갖는 거예요.
네.
그래서 도시농부들의 모습을 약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용어 같아서 우리 같이 농사짓는 한 분이 이제 추천을 해가지고, 예, 그 이름을 정했죠. 그래서 풍신한 도시농부들이라는 카페에서 활동을 하면서, 예, 나중에 이제 우보농장은 제가, 예, 그 이름을 빌어서, 예, 농장을 만든 거죠.
그 우보농장 어디에 있는 곳이고 어떤 규모인지 일단 소개해 주실까요?
지금 우보농장은 벽제, 예전에 화장터라고 얘기하죠.
고양시.
예, 고양시, 예, 벽제 쪽에서 뭐 한 5분 거리에 있는 곳이고요.
네네.
현재 한 4,500평, 전체 규모로는 4,500평 정도, 예, 땅을 임대를 받은 거죠.
네.
임대를 받아서 거기에 이제 여러, 예, 농사들을 짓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혼자 짓는 건 아니시고, 그 안에서 여러 명이 또 함께 농사를 짓나요?
예. 그러니까 우보농장 내에는 굉장히 다양한 층위의 이렇게 공동체들이 있어요. 예. 기본적으로 이제 매년마다 돌아가면서 뭐 지금 얼마 전에 마늘 양파 공동체, 예, 마늘 양파를 짓기 위한 도시농부들.
네, 네.
예, 그래서 며칠 전에 수확을 했고요.
네.
3, 4일 전에.
네.
예, 그리고 우리벌 공동체라고 해서, 예, 벌을 또 한번 해보자, 도시농부들이 그런 경험을 한번, 벌이 사라지면 인류도 사라진다라는 모토로 <laughs> 그래가지고 우리벌 공동체도 거기 안에 있고, 그 다음에 이후에 이제 메주콩 공동체, 뭐 이런 식으로 변화, 여러 가지 이제 공동체들을 만들어 나가고 있고요.
네. 네. 네.
그건 이제 일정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린이 텃밭, 어린이 학교나 혹은 유치원 아이들이 와서 여기서 생태 체험을 하거나 또 농사 교육을 받는, 예, 그런 그 텃밭도 있고, 그 다음에 개인적으로 와서 짓는 주말 농장처럼 개인 텃밭도 있고, 그리고 나머지 그 중에 이제 절반이 그 정도가 되고요.
네네.
절반 정도는 제 농사를 짓는 거고, 한 2,000평 정도는 제가 농사를 짓고 있고요.
일단은 도시농부로 출발하신 거잖아요. 도시에 몸은 살면서 그 주말에만 이제 가셨다가 이제는 전업으로 농업을 하시게 된 건데, 오시는 그 공동체에 소속된 분들은 다 그렇게 도시농부들이세요? 어떤 분들이세요?
예, 100% 다 저는 도시농부들이세요.
도시농부들이세요?
예, 다 직장인들이시고, 예, 뭐 프리랜서를 하더라도 뭐 도시의 삶을 사는, 예, 일상적인 삶을 사는 분들이죠.
아, 네. 네, 네. 그런 분들은 그러면 경험이 없기 때문에 농사라는 것을 제대로 할 줄 모를 텐데 교육을 통해서 그러면은 하고 있는 건가요?
예, 기본적인 교육은 있고요. 사실은 공동체라는 게 단순히 이제 교육이 뭐 누군가가 먼저 알고 있는 사람이 다 이렇게 전달해주는 이런 방식이 아니라 공동체로 모이게 되면 자연스럽게 그게, 예, 정보나, 예, 그런 경험 이런 지식들이 공유가 돼요.
네. 네. 네, 네. 공유되는 거예요.
방식이. 그러다 보니까 공동체 방식이 굉장히 좀 의미 있게 아무리 몰라도 처음 뭐 호미질 한번 안 해봤던 분들도 와서 이제 곁눈질로.
네.
사실은 다 경험적으로 배우는 거잖아요.
그렇군요.
저도 농사는 뭐 제가 뭐 이론적으로 뭐 어디 무슨 도시농부학교 이런 데에서 배운 게 아니라 현장에서 주변의 할머니분들한테 배우거나 이렇게 곁눈으로 그러면서 배우게 되죠.
그렇죠. 네. 네.
예.
그럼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주말 농장의 개념하고는 어떤 부분에서 구별이 될까요?
그래서 주말 농장도 어차피 농사를 짓는 건 똑같은 거고요.
네.
근데 이제 어떤 가치를 좀 갖자라고 하는 부분이 있어요. 생태적 가치라는 측면.
네.
그러니까 자연과 작물을 이렇게 자연과 더불어 하면서 생태적으로 이렇게 순환하는 삶을 좀 배울 수 있는 어떤 계기들을 좀 마련하는 것.
네.
단순히 그냥 뭐 밥상에 올라오는 채소, 단순히 그것만이 아니라 땅을 좀 살리는 방법이라든지 혹은 그 작물을 키울 때 어떤 농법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더 유기적인 방식으로, 유기동적인 방식으로 이렇게 교육을 하면서 배우는 그런 과정이 있고, 또 가능한 한 공동체로 엮으려고 해요.
를 키우는 게 아니라. 네. 아. 네.
개인 텃밭, 일종의 주말 농장식으로 개인 텃밭을 하는 분들도 어떻게 하면 점심을 같이 먹게 하고 자기가 수확한 걸 요리해 온 걸 가지고 자랑도 하고 같이 나누기도 하고 이런 부분을 자꾸 유도를 해서 공동체를 유지하려고 하는 게 좀 다르죠.
아. 네, 네. 네. 처음엔 뭐 주말 농장처럼 가볍게 마음을 먹고 시작하신 일이잖아요.
네.
그러다 보면은 이게 만만치 않다 싶어서 손을 들 수도 있는데요.
근데 이제 그 과정인 것 같아요. 그 재미를 어떻게 느끼느냐인 것 같아요. 전 처음에는 정말 처음 말씀드렸듯이 막걸리 마시는 재미로 거기에 입혀서 바로 나오니까 쌈장에다가 이렇게 고기 싸먹고 이 재미로 시작은 했는데, 실제 농사를 짓다 보면 이제 내가 씨앗을 뿌리잖아요.
<laughs> 네, 네. 네.
싹이 나오는 그 신비함이 이제 그 이전에 경험이 없기 때문에 되게 경이로워.
경이롭죠. 그렇죠.
씨앗마다 또 다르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즐거움이 있는 거죠.
그렇죠.
그다음에 나중에는 뭐 다양한 씨앗에서 또 다양한 수확물이 나오는 <laughs> 때에 또 즐거움이 있단 말이죠.
네.
그 즐거움하고, 근데 이제 근본적으로 제가 도시에서 계속 공동체로 땅을 막 확보를 했던 이유 중에 가장 큰 게 흙인 것 같아요. 흙.
흙.
흙이 변해가는 걸 느끼는 것. 예.
흙이 건강해지고, 네.
예. 처음에는 사실은 거긴 대부분의 우리나라 농사가 대부분이 화학비료, 농약에 의해서 물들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황폐화해 있죠.
그렇죠.
그런 땅들을 이제 처음 들어가서부터 이렇게 가꾸면서 변해가는 느낌을 받게 되거든요.
네.
그때 그 기쁨이 다른 거예요. 그래서 와, 이 불모지만 있으면 <laughs> 어떻게 한번 만들어 보고 싶은 이런 거, 예, 그런 묘한, 예, 이상하죠.
네.
글쎄요, 스스로 미다스가 된 듯한 느낌이 들 수도 있겠어요.
예. 예.
내가 손을 대니까 땅이 건강해진다. 정말 보람된 일일 것 같은데요.
예.
그래도 처음에는 실수가 많지 않았을까요?
그럼요. 그러니까 뭐 작물이라는 게 다 저마다의 특성들이 있고 저마다의 저기가 있어서 그 뭐냐 매번 인터넷 뒤지고, 예, 물어보고 그러면서 또 끊임없이 실수를 해요.
네.
어쨌든 농사는 죽을 때까지 실수하는 것 같아요. 계속 실수하면서 그걸 터득해 하나하나씩 알아가는 과정인데 죽을 때까지 다 알지는 못하고 그냥 그만큼 알 것 같아요. 한 만큼. 예.
지금도 그러니까 뭐 완벽하게 아는 거는 아니고, 예.
예, 아유, 그런 게 어딨어요. 예, 불가능한 일이죠.
<laughs> 10년이 넘으셨는데도 여전히 그러세요?
예, 그럼요. 제가 굉장히 오랫동안, 제일 오랫동안 재배했던 작물이 마늘이에요. 마늘을 처음 시작할 때부터 마늘, 공동체 시작할 때부터 마늘을 했는데, 올해도 이제 마늘 공동체 유지하고, 뭐 한 200평 정도 마늘 공동체 하고, 제 농사 또 한 50평 정도 마늘 심었는데, 여전히 자라요.
네, 네. 예. 네.
근데, 야, 이걸 좀 키우고 싶은데도 그게 좀, 네, 좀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생태적으로 키워서 그렇게 잘 안 되는 걸까요?
일단 기본적으로는 그렇고요. 예, 생태적인 방식으로 키웠을 때 유기순환적으로 키우면 상대적으로 작아요. 그러니까 뭐냐면 시장하고는 비교가 안 돼요. 근데 그거를 닮아가려는 게 아니라 이 종자의 최대치는 뭔가에 대한 것이, 예, 그걸 잘 모르겠는 거죠, 여전히.
그렇죠. 최대치. 아, 네.
분명히 좀 큰 걸 심었는데 여전히, 예, 같은 땅인데 서로 다르고 뭐 이런 것들에 대한.
<laughs> 네. 경력이 10년 넘으신 분도 이런 말씀 하시니까 요즘에 뭐 도시농부를 뭐 게릴라 농부 이렇게도 표현을 하던데 그 정도의 그 어떤 잠깐 왔다 가는 도시농부는 도저히 그거 제대로 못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도시민들의 특성상 그 게릴라식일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잠깐 이제 막 봤다가 거기에 흥미를 느끼면 이제 푹 빠지게 되는 거고, 그 접근성이, 예, 어떻게 자기가 경험했느냐에 따라서, 예, 좀 달라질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네. 네. 그리고 도시농부가 할 수 있는 농사와 그렇지 않은 농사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작물, 어떤 작물은 뭐 손이 너무 많이 가서 못한다든지 이런 게 혹시 있습니까?
그런 걸 저는 없다고 말씀드려요. 좀 쉬운 거 좀 가르쳐 달라고 이제 누가, 쉬운 작물 좀 알려달라는데 정말 처음 하시는 분들도 상추 또한 만만치 않아요.
네, 보통 얘기들 하죠. 네.
신경 써서 키우려면. 저도 상추 잘 못 키워요. 빨리 꽃대가 올라와 버리고 제가 아, 이게 왜 이렇게 빨리 올라오는 거예요.
네.
좀 더 먹으려고 할 때쯤 막 올라오고. 아주 쉬울 것 같지만 그 작물 특성을 안다는 건 그 흙의 특성을 아는 거거든요. 흙을 알아야 되는데 그 흙을 알기가 쉽지가 않죠.
네. 네.
결국은 그런 과정에서 여러 이렇게 경험을 통해서 사실은 그게 작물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지는 거지, 예, 어떤 게 쉽고 어려운 거는 없는 것 같아요.
네. 하여튼 우보농장을 좀 빨리 보고 싶은 생각이 듭니다. 뭐 요즘에 아이들도 그곳에서 현장 체험 교육을 받는다면서요.
예.
그 장면 저희가 담아왔습니다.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풍신난 도시농부 이근희 씨의 우보 농장. 도심 옆으로 풀이 무성한 논밭이 펼쳐집니다. 오늘은 어린이집 아이들이 농장 체험을 나왔습니다.
우와! 우와, 이 뭐야? 왜 이렇게 많아? 우와. 야, 이거 진짜 제대로 잘 알이 들었네.
흙 속에서 먹을거리가 나온다니.
진짜 알이 너무 잘 들었다.
아이들은 흙이라는 것이 부리는 마술 같은 모습에 푹 빠져드는데요.
잠자리 많지. 찾아봐. 저기도 있다. 저기도 있다.
농사를 배우려는 사람들에게 늘 열려있는 우보 농장.
이런 식으로 땅을 이용해야 편해요. 예전에 이 마늘종 있잖아요. 저 지금 마늘종 올라온 거 보이세요? 얘가 주아라고 해서 얘가 원래 마늘씨예요.
도심에 살지만 농사를 짓고 싶은 사람, 또 귀농을 준비하는 사람들에게는 더없이 귀한 체험 장소가 됩니다.
얘를 잘했을까? 그죠?
왔는데.
근데 이제 큰일 하셨으니까 새참 드시러 가야죠.
일단 저희는 텃밭이 있는 그런 집에서 살고 싶은 게 이제 꿈이고요. 남편이랑 그런 텃밭을 가꾸기 위해서는 어떤 지식이, 농사에 대한 지식이 좀 필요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지금 농장에 와서 다른 사람들과 같이 공동으로 경작을 하면서 그런 지식들을 배워가고 있는 중이에요.
하지만 이곳은 주말 농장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공동 텃밭에 참여해야 개인 텃밭을 분양해 주는데요. 그것이 바로 농사 공동체 정신.
풀을 이용해서 농사를 짓고 있는지. 이건 1차 단계예요, 이건.
여기에 땅을 살리며 농사를 짓는 생태순환 농법을 추구하다 보니 농약 대신 거름을 쓰고 그 흔한 검은 비닐도 찾아볼 수 없습니다. 똑똑한 것이 넘쳐나는 세상에서 조금 떨어져 우직하게 밭을 일구는 농장에는 오늘도 벌이 날아듭니다.
네, 정말 도시 아이들한테는 아주 특별한 경험이 될 것 같습니다. 아이들이 와서 많은 걸 배워가죠. <laughs>
<laughs> 그냥 느끼고 가는 거죠.
아, 그게 배우는 거죠, 실제로.
예, 그러니까 그 느낌만 이제 전달이 되는 거고요.
네.
근데 사실은 이게 지속적으로 그게 유치원이든 학교든 학교 내에서 그런 농사와 관련된 어떤 프로그램들을 좀 만들어야 되는데 이렇게 잠시 체험하는 방식은 조금 좀 달라져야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저야 이제 우보농장 자체가 교육농장으로 농업기술원의 인증을 받으면, 그러니까 지정을 받으면서 농사와 교육이라는 것을 어떻게, 농사와 교과목과 어떻게 연계해서 교육할 건가, 이거에 대한 고민을 해왔던 거고, 그게 실제 농사는 학교 차원에서 실제 학교 내에서 그런 것들이 이루어져야 사실 진정한 의미에서 자연스러운 거예요.
네. 네. 네.
그게 먹거리 교육하고도 연결되는 거고요.
네. 그러니까 평소 교육으로 연결되다는 말씀이시죠?
학교 급식이나. 그렇죠. 예. 가끔 체험 감자를 캐기려고 1년에 한두 번 오고 이래가지고는, 예, 그냥 그런 느낌.
아. 하긴 그렇겠네요.
예.
네네. 몰입해서 이 도시농부 그냥 뭐 일주일에 한 번 정도가 아니라 이 일 자체에 몰입해서 하실 수 있는, 하고 싶은 그런 분들도 많이 생겨날 것 같아요.
네, 지금 그런 분들이 좀 생겨났어요.
네. 그래서 전환하시는 사례가 그렇게 느나요?
예.
아예 그 전업 농업인으로?
예. 애초에 그냥 뭐 유흥으로 오시는 분들, 그러니까 여가로 오시는 분들이 있지만 일반적으로 도시농부들은 뭔가 그런 생태적인 농사, 농사법을 배우고 그래서 전업을 하려고 하는 분, 혹은 귀농을 하려고 하는, 귀농을 하되 단순히 농사, 벤처 농사 뭐 이런 게 아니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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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소농으로서 건강한 삶을 사는 과도기로서 도시농사를 배우는 그 공동체 내에서 그런 분들이 많이 있어요.
네. 그렇죠.
예.
이 공동체이기 때문에 그런 결심을 또 이렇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 같기도 한데, 그런데 어쨌든 초보 도시농부인 분들에게 뭔가 그래도 제일 필요하거나 제일 힘든 점에 대해서 좀 알려주시면 이런 걸 생각하시는 분한테 도움이 될 것 같아서 그 부분을 좀 이번에 여쭤보고 싶네요.
네. 그러니까 사실 공동체니까 저희는 좀 특별하게 공동체라고 했을 때, 그러니까 너무 겁을 안 내셔도 될 것 같다는 거죠. 사실은 모이면 이분들이 다 가르쳐 주게 돼 있어요.
네.
그러니까 아무리 다들 초보라도 뭔가 좀 더 아는 분들이 있고요. 그것을 이제 편하게 접근을 하면, 스스로가 접근을 하면 굉장히 쉽게 이제 자기도 거기에 한 일원이 돼서 작물을 피우는데, 그 공동체에서 제일 좋은 건 뭐냐면 저희가 작물 공동체라는 걸 많이 해요.
네. 네.
고추 공동체도 하고 아까 말 그 한 작물을 전체 롤로 한번 감아보면 굉장히 많은 것들을 얻게 돼요. 작물에 대해 자신감이 생기대요. 어떤 한 작물.
네, 네.
특히 어렵거든요. 사실은 고난이도의 공동체 작물은 그러니까 여러 작물을 하는 게 아니라 주작물 하나를, 고추 공동체를 하나 1년 하잖아요. 그러면 웬만한 작물에 대해서 두려움이 없어져요. 왜냐하면 고추가 굉장히 키우기가 어려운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런 속에서 배우는 과정이니까 이렇게 두려워하지 않아도 될 것 같고요. 자기 개인 농사를 짓 때도 굉장히 많이 얻을 수가 있는 거죠.
아, 그렇군요. 예, 예. 그 농사라는 것 자체가 공동체가 아니면 할 수 없는 거잖아요, 실제로.
아, 맞습니다.
네. 그 사실을 배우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의미가 있다는 생각이 들고요.
사실은.
더군다나 이제 그 이 대표께서는 생태적인 농법을 사용하시잖아요. 그것도 참 중요한 것인데 그 부분을 좀 설명을 해주세요. 어떻게 하고 계신지.
그러니까 참 말씀드렸듯이 생태적인 농사라는 것의 가장 근본은 흙이에요. 흙. 흙에 의해서 모든 것들이 결정나는 병이 많은 것도 흙 때문에 병이 많은 거고요.
그렇죠.
그 흙을 잘못 관리했기 때문에.
네.
그다음에 벌레가 막 이게 익충이 아니라 해충이 많은 것도 흙 때문에 그런 거고요.
네, 네.
그다음에 작물이 크고 작고 혹은 열매가 잘 날리고 안 열리는 것도 흙 때문에 그런 거예요. 흙을 어떻게 만드느냐, 건강하냐.
건강하게 하느냐.
그러려면 흙을 건강하게 한다는 건 기본적으로 농약을 쓰지 말아야 되네요.
네.
흙이 건강하다는 건 뭐냐면 그 안에 미생물의 생태계가 굉장히 온전하게 보존되어 있는 다양한 미생물들이 균형을 이루고 있다는 걸 의미하거든요.
네.
흙이 건강하다는 건. 그 미생물을 다양하게 확산시키고 좋은 미생물들을. 그런데 농약을 치는 순간 그런 것들이 없어져 버리죠. 다 죽죠.
네.
예를 들면 농약을 쳤을 때 벌레 잡자고 다 치면.
그렇죠.
그 다음에 더 문제가 또 화학비료란 말이에요. 작물 크게 키우기 위한 링겔이라고 그러죠. 링겔 농법이라고 그러는데 화학비료 농법을, 화학농법. 그걸 치면 커지고 비대해지기만 하죠, 사실은. 근데 그걸 모르는 거죠. 그 화학비료를 친다라는 건 뭐냐면 흙이 건강하지 못하게 미생물의 먹이를 줄 수 없다는 얘기예요. 화학비료를 주면 거름을 줘야 되는데 화학비료를 통해서 미생물이 먹이가 없으니까 미생물이 적어지죠. 그 다음에 이제 검은 비닐 멀칭 뭐 이런 것들에 의해서.
그러니까 재래식 농법을 그대로 쓰시고 또 지금 말씀하신 검은 비닐 같은 거 안 쓰시는 그런 농사잖아요.
예, 예.
일이 좀 많을까요, 아무래도?
장난이 아닙니다. <laughs> 풀을 베서. 근데 이제 소위 자연농법이라고 얘기하시는, 그러니까 뭐 이걸 흔히 방치농법이라고 표현하기도 해요.
네.
자연농법 풀을 가지고 이렇게 농사를 짓는 분들 보면 한 초기 한 5년에서 7년 정도가 어려운 시기예요. 그게 일정하게 땅이 그런 식으로 만들어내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굉장히 편해지는 게 농사예요. 뭐냐면 땅을 갈 이유가 없는 거죠. 가장 농사에서 어려운 게 밭 가는 일이거든요.
네.
처음 밭을 뒤집는 일. 안 뒤집어. 왜 뒤집냐면 딱딱하니까.
예, 그걸 흐트러뜨려서 퇴비도 공급해야 되고 이런 것들인데, 사실은 풀을 깔고 계속 그렇게 2, 3년 충분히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푹신푹신해서 그냥 손으로 이렇게 씨앗을 심어도 되는, 모종을 손으로 파서, 오늘 제가 고추 모종 보식을 한다 그러거든요.
음, 음. 어, 어. 아, 네.
비어있는데 이게 토종고추가 있어가지고 모종을 누구한테 얻어가지고 하는데 풀을 덮어놓으니까 손으로 이렇게 긁어가지고 집어넣고 굉장히 빠르고 기분도 좋고, 예, 그렇습니다.
네, 네. 음, 네. 음.
그래서 땅을 그렇게 잘 관리하게 되면 되게 그거보다 쉬운 게 없는 농사가 아닐까 싶어요.
<laughs> 네.
아직은 이제 그 땅을 만들기 위한 과정이 이제 힘든 과정이에요.
앞으로 우보농장 어떤 계획을 갖고 뭐 만들어 나가실 계획이신지요?
이 벼농사에 3년, 4년 전부터 확 꽂혔어요.
벼농사요?
예, 토종벼농사, 토종벼. 예, 토종벼를 가지고 농사를 짓는 것.
음, 음,
네, 그것들 벼농사가 사실은 우리 농사는 자급의 측면이거든요. 자급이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건데 쌀이거든요.
음.
본질은. 내 밥상에 항상 우리 아침 하루 세끼 먹는 밥이 내가 직접 지은 걸로 먹으면 그게 나는, 예, 도달하는, 지금 쌀 남아돈다고 난리인데 그건 또 다른 문제죠.
그렇죠. 네. 음, 음,
그래서 그 농사를 많은 사람들이 지었으면 하는 생각을 갖고 있어요.
음.
정말 도시농부들이, 도시민들이.
네.
그래서 네.
그래서 스스로 자급자족할 수 있게.
그래서 보니까 200평이면 200평이 한마지기거든요.
네. 음,
200평에 4인 가족이 <clears throat> 하루 정도 모내기를 하면, 그리고 하루 정도 벼베기를 하면 쌀 작업이 가능하겠다.
네. 네. 음, 그래요?
예, 모내기와 벼베기. 예.
그렇게 쉬울 수가?
예.
<laughs>
제가 저희 집사람하고 이번에 한 50평을 손모내기를 했어요.
네.
저는 목표는 손모내기, 석유를 사용하지 않는, 기계를 사용하지 않는 농사를 꿈꾸기 때문에, 그래서 집사람하고 손모내기를 한 50평을 둘이서 했는데 2시간 만에 끝나더라고요.
아, 네네. 음, 그래요?
그러니까 그건 제가 좀 빠르기도 했겠지만 집사람은 이제 뭐 어느 정도 못줄까지 띄우면서 천천히 했어요.
50평에? 음, 네. 어,
그래서 하루 8시간이면 200평이 가능하죠. 두 사람 위해서 했으니까.
음, 네, 네.
근데 조금만 이제 교육받고, 누구나 되게 경작 본능이 있기 때문에 다들 이게 잡으면 다 잘 할 수 있는데, 그거를 한 100팀 정도를 모을까 싶은 거예요.
어,
도시민들. 팀이라는 건 가족도 되고 동호회도 되고 도시농부들 공동체, 또 도시농부 학교라고 해서 많이 나와요.
네. 그렇죠.
각 지역마다 막 배출되는 기수들이 있는데 그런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벼농사를 짓게 하는 거죠.
음, 음,
200평 규모로. 한 2만 평 정도만 있으면 이분들이 작업을 할 수 있는 쌀을 자기가 심은 걸로.
음, 그렇군요.
예. 그리고 전체 운영하고 관리는 뭐 저나 좀 더 전업적으로 생태적으로 농사를 짓는, 그것이 이제 그렇게 되면 그분들은 또 그분들대로 공동체, 농사 공동체가 되는 거고, 작은 공동체지만 그 공동체, 벼농사 공동체가 만들어지는 거죠. 그걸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한 모내기 철에 한날 한시에 2만 평에 동시에 한 100가족이, 100팀이 한 400여 명이 모여서 <laughs> 손모내기를 해서 하는 걸 해보고 싶은 거죠.
이제 이 외모에서도요, 예전에 출판 기획을 하시던 모습은 안경에만 남아있고 <laughs> 농부의 모습 그대로신데요.
네.
어떠세요? 후회 없으세요?
후회는 전혀 없죠. 그리고 출판 기획도, 출판뿐만 아니라 문화예술 쪽 기획을 했어요. 음반도 내고 이랬었는데, 그게 다 이제 뭔가 새로운 일들에 대한 이렇게 그런 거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근데 야, 새로운 일에 대한 제 성격이 그런 거죠.
네.
뭔가 좀 새로운 거 없어, 뭐 재밌는 거 없어, 뭐 이런 건데 농사만큼 그런 게 없는 게 없어요.
네, 네.
오늘 계속 풀을 매도 어제 다르고 오늘 다른, <laughs> 예, 그래서 새로운 거, 늘 변화되는 그런 삶이 재밌으니까 후회는 안 하고 죽을 때까지 하겠죠.
또, 네.
예.
이제 그 마지막으로 도시농부를 꿈꾸는 분들, 그래서 언젠가는 흙을 일구고 싶은 분들을 위해서 조언을, 당부의 말씀을 해주신다면은요.
지금 꼭 한번 자기 밥상을 한번 유심히 한번 봤으면 좋겠어요. 예, 그 밥상에 무엇이 올라오고 어떤 재료들이 어디를 통해서 이렇게 오고 있는지, 예, 한 번쯤 우리 아이들에게 먹일 음식인데 그런 재료들에 대해서 자기 손으로 한번, 예, 작은 뭐 상추라도 좋고, 예, 그다음에 가지라도 오이라도 좋고 고추라도 좋고 그런 걸 한번 심어봐서 자기가 직접 따고 자기가 요리를 해서 아이들에게 먹일 수 있는, 혹은 자기 스스로 먹는 그런 즐거움, 그 속에서 굉장한 것들을 느끼지 않을까.
네.
그걸 스스로, 예, 자연과 더불어서 한번 해봤으면 하는 생각이에요. 예, 꼭 한번.
네. 예. 그 공동체에 대한 그 새로운 어떤 귀중한 경험을 제공해 주는 그런 현장이 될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요. 많은 분들이 이런 기회를 한 번쯤 가져보면 어떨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오늘 바쁘신데 말씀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예.
도시농업, 도시농부에 대한 관심들 많으셨죠? 오늘 얘기를 통해서 여러 가지 도시농부가 가져야 될 그런 태도랄까요? 또 도시농업이 어떤 묘미가 있는 것인지도 알게 되셨으리라 믿습니다. 앞으로 이런 경험, 내가 개인적으로 한 번쯤은 해볼 수 있도록 그런 기회를 가져보는 것도 우리 모두에게 소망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여기서 오늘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음 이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